Every day, I start with a big power diesel. I go the distance, more than hundred thousand miles a year, to keep the promise. This is what I do. This is my life. I'm proud to stand alone. It's who I am. Diesel Gypsy.
타임 리셋하는 동안에 빨래방에 왔습니다. 빨래가 일주일이 넘었더만 빨래가 많이 쌓였어요. 세제도 넣고요. 속옷이나 그냥 외출복이나 그냥 같이 넣고 빱니다. 뭐 머스마가 이것저것 뭐 깨리가 뭐 하겠습니까? Quick wash가 삼 달러 오십, cold가 사 달러, warm이 사 달러 이십오, hot이 warm으로 하겠습니다. 저는 사 달러 이십오네. 이십오 분 걸린답니다. Warm. 이참에 캐나다 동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 달러짜리입니다. 이 달러짜리. 있어 보이죠? 이 달러짜리 좀. 요게 일 달러짜리. 요게 쿼터 이십오 센트입니다. 그 다음에 십 센트, dime, 오 센트, nickel, 그 다음에 penny 그래 있습니다. 일 센트. 이 달러, 일 달러, quarter, 아, dime, nickel, penny 그렇습니다. 미국도 마찬가지죠. 캐나다에는 이런 coin laundry shop, 코인 빨래방이 아직도 많습니다. 참 이해가 안 돼. 집집마다 세탁기 없는 집 없을 건데 이런 것도 장사가 잘 돼요. 저처럼 trucker들이 많은가? <laughs> 바깥에는 오늘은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네요. 겨울의 전초전입니다. 겨울의 전초전. 천둥번개가 치고 막 빨래 돌아가는 동안에 뭘 하면 해볼까요? 시간을 뭘로 killing을 하지? 술 좋아하시는 분들의 천국입니다. 술 천국입니다. 캐나다는 주마다 다, 다 조금씩 다르기는 다른데 대다수의 주들에서 편의점에서는 알코올 종류는 못 팔아요. 온타리오는 엘씨비오라는 요런 허가된 요런 점포에서 술만 딱 팔기만 팝니다. 아, takeaway만 가능해요. 이야, 이건 멋져 보인다. Magnum Scotch malt whisky cream liquor 해놨네요. 술병이 있어 보인다, 그죠? 삼십칠 점 팔공입니다. 위스키에다가 크림을 살짝 섞어놓은 그런 리큐르 종류인가 봐. 매그넘이라는 건데. 야, 술병이 아까워서 마시겠나? 이런 거는 마시고 나서 뭐 텀블러로 써도 되겠는데 다 스테인레스네. 술값이 아니고 병값이에요, 이거는. 처음 봅니다, 저도. 베일리시는 아이리시 위스키죠. 초콜릿이 있고 크림이 있고, 이 여자들이 좋아하는 겁니다, 베일리스. 저의 favorite 잭 다니엘입니다. 잭 다니엘. 잭 다니엘도 가격이 많이 올랐다. 사십칠 점 구 원에 면세점 가면 요거 한 bottle에 이십오 달러, 이십육 달러 그렇게밖에 안 하거든요. 면세점이 싸기는 싸네. 한 반값이네. 잭 다니엘은 뭐니 뭐니 해도 오리지널이 제일 낫더라고요.
Thank you. Saviez-vous que seules les personnes âgées de dix-neuf ans ou plus peuvent légalement avoir de l'alcool en leur possession succursale de la L C B O?
이거는 Canadian Club, 캐나다 위스키죠. Canadian Club입니다.
Si vous faites vos achats avec une personne de moins de dix-neuf ans, veuillez utiliser vous-même un panier ou un chariot ou demander de l'aide. Merci.
음, 이쪽은 전부 스카치 위스키네. 이쪽은 beer, 맥주. 맥주도 종류도 많아갖고 맥주, 맥주 사러 오면 뭘 사야 될지 항상 보면 헷갈려. 예전에 그 버드와이저에서 버드와이저 플래티넘이라고 나온 거 있는데 그게 참 맛있더라고. 근데 요즘에 안 나오더라고 그게요. 병도 알루미늄 병에다 딱 넣어가지고 팔던데 플래티넘 그게 안 나오죠 지금은. 맥주 가격은 우리나라나 여기나 비슷할 거예요. 대표적인 거를 밀라나 코로나로 비교를 해드려야지. 밀라 six-pack 하나가 십삼 점 이오입니다. 코로나가 six-pack이 십사 점 오오고 스텔라 아르토아즈는 십삼 점 구오네. 이거 지금 세일하고 있네. 이게 뭐 벨기에 맥주죠, 스텔라 아르토아즈 이거는. 소주도 보면 어떤 데는 보면 갖다 놨는데 오늘 이, 이, 여기는 시골이라서 그런가 소주가 안 보입니다. 이쪽은 전부 와인들. 프랑스 와인, 독일 와인, 포르투갈 와인, 스페인 와인, 이태리 와인, 오스트레일리아, 호주 와인. 제가 좋아하는 게 펜폴즈가 안 보입니다. 호주. 펜폴즈가 가격이 조금 비싸. 옐로테일이라고 호주에서 유명한 와인입니다. 쌉니다. 가격은 십이 점 구오. 요거는 사우스 아프리카 와인이네. 아, 이게 뭐 병이 예쁘다. 시라처 품종이네. 시라처 품종. 그러고 보니까 시라처가 호주산 와인도 시라처 품종을 많이 쓰는데 제 개인적으로 입맛에 저는 시라처가 맞더라고요, 품종이. 와인에 대해서 쥐뿔도 모릅니다. 그냥 아는 채 해보는 겁니다. 아, 사우스 아프리카 이런 거는 캐비넷 소비뇽이죠.
좀 더 포도 품종을 이야기하는 거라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저는 시라짜가 마음에 듭니다. 호주산 펜폴즈가 오늘 안 보입니다. 여기는 뉴질랜드, 오스트레일리아 화이트 와인. 여기는 아르헨티나 와인. 여기는 칠레 와인. 와인은 뭐 아는 게 없으니까 뭐 마셔봐야 알지 뭐. 한 명씩 싹 다 까갖고 한 번씩 마셔볼까 한번요. 여기는 Our Wine Country. 온타리오 백 퍼센트. 온타리오에서 생산하는 local 와인인가 없습니다. Local 와인. 아, 이런 거는 병 예쁘네. 이런 거는 술 못 마시는 사람도 뭐 병만 보면은 한잔 하고 싶은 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다, 그죠? 십사 달러 구오네. 십사 점 구오. 소주를 찾아 헤매봤더만 소주가 안 보입니다. 여기는. 럼의 대명사 캡틴 모간. 제가 잭 다니엘 그 다음으로 좋아하는 겁니다. 캡틴 모건. 코코넛에서 알코올을 추출한다더라고요. 마실만 합니다. 뒤끝이 깔쌈하죠. 보물섬에 나왔던 캡틴 하록. 음, 바카디.
리카마트 다녀온 사이에 빨래가 다 완료가 됐네요. 건조기에다 건조를 해야 되겠죠, 이제. 일 달러 하니까 십팔 분, 이 달러 하니까 삼십육 분, 이 달러 오십 정도만 넣으면 되겠네요. 아, 코라 여기다. 사십오 분, 이 달러 오십 넣으니까 사십오 분 나옵니다. 사과 일곱 개만 사고, 빨래가 건조가 되는 동안 사과는 일곱 개 샀습니다. 이게 뭔지 아십니까? 이게 서양배입니다. 서양배. 이게 서양배입니다. 배. 생긴 거는 똑 뭐 우리나라 똑 그 표주박처럼 생겼죠? 그런데 먹어보면은 어, 배 맛이 살짝 납니다. 배라 그러면은 나주배가 제일이지. 과일도 우리나라 과일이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, 느낌상. 아, 캐나다나 미국이 과일이 풍부한 나라는 아니지 않습니까? 과일은 열대 과일이죠. 이게 서양배입니다. 서양배.
저는 사과 일곱 개를 사가지고, 사과는 아침에 먹어줘야죠. 아침에 먹는 게 뭐 금과라며 금과. 아침마다 사과 하나씩 먹고 시작합니다. 근처에 마트 왔는데 눈 딱 감고 아무것도 안 보고 요것만 들고 가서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트에 괜히 쓸데없이 돌아다니면 계속 뭐 하나하나씩 주워 담아. 사과가 오 점 사구, 일 킬로그램당 오 달러 사십구네요. 그래가지고 일 점 오사오 킬로그램 팔 점 사팔. Tax, tax가 왜 붙었지? 농산품, 아, 뭐 비닐봉지 하나 해놓으니까 tax가 영 점 영일 센트 붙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팔 점 오사 달러 pay했습니다. 사과 일곱 개. 오늘 성공했습니다. 마트 와가지고 엄한 거 안 사고 딱 필요한 것만 샀습니다.